오늘의 전학생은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그렇다면 트로 시작하는 단어를 오 초 안에 차례대로 말하세요. 자, 희철팀 하나, 둘, 셋, 넷, 땡!
트로트! 트와이스! 트럼프!
자, 오 초 땡! 오, 사, 삼, 이, 일, 땡!
트러블! 트럭! 트럼펫! 트위 아, 아, 트위스트!
자, 오, 사, 삼, 이, 일, 땡!
트라이앵글! 트진아!
자, 자, 오, 사, 삼,
트집.
트집!
일. 자, 두 명만, 두 명만. 자, 오.
트로트! 트와이스! 트럼프! 트집! 트럼프! 와우!
정답!
어, 노래 선생.
아, 여기는 없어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아, 이따가, 아, 이따 믹스마 퀴즈가 있으니까.
아, 미안.
다음 문제. 자, 이기광 씨의 이름의 초성은 이응, 기역, 기역이지요. 그렇다면 초성 이응, 기역, 기역에 해당하는 단어를 오 초 안에 차례대로 말하세요. 자, 오, 삼, 삼.
여가기 양고기. 이경규, 이기광.
이기광은 예시 있었네. 이기광 예시 있었네.
아!
자, 오, 사,
다섯 개 해야 돼요?
이경규, 이광기.
삼,
이공계 이가
땡! 자, 오, 사,
여가기 양고기. 이경규! 야! 영광기 이경규!
사, 자, 오,
이경규, 이광기.
양고기.
땡! 자,
이경규, 이기광!
사, 삼, 이기광, 이기광. 자,
이경규, 이광기.
이공계 양고기.
정답!
어렵다.
어려워.